이거.
웅 형님.
아, 홍익현. 아, 홍익현의 패스. <laughs> 홍익현의 패스. BJ.
BJ, BJ.
여준석.
여준석.
여준석. 아, BJ. 아, BJ 0점 안 맞다. 아,
블락.
아, 고집 있어요. 고집 있어요. 고집 있어요. 없어 패스. 그래.
와. 사람이가.
욕심이에요.
아.
패스 미스.
홍익현 미스.
전 아무것도 안 했습니다.
좀 보고. 오.
오.
호록인데 호록인데 이거 호록구.
오. 오호. 오!
이우석.
안녕하세요, 형님.
사람 많으면 오늘 진다.
Good shot! 됐다! 아, 아까비.
아, 홍익현.
아니라는데요. <laughs>
먼저 해라, 먼저 해라, 먼저 해라.
심판 권위가 없다. <laughs>
어, 진영이 나이스. 오, 패스. 아, 굿샷. 떨어노. 아, 까비.
짜자짝짝. <laughs> 아프겠다 소리.
춥노. 아씨. 집에 가야겠다. 존나 춥다.
오!
와, 편.
형수님 안 오신 거예요 그러면?
그런 것 같은데.
어.
블랙 블랙.
짧다.
전.
다른 편이다 이거.
아니다, 아니다.
다른 편이다.
아, 잘하네.
누구만 하려고 여기 오면 운동하고. 한다. 오늘 사람 많아갖고 신라고 21명.
외국분들 있어요. 정형화가 안 돼 있어요.
21명 딱이지. 7대 7대 7.
Floater 이런 것도
아, 그러니까 내 빼고 21명.
<laughs> 형님 빼고 가셨네요.
와우.
저도 있어요, floater.
석호 네모인간.
형님 두 분 많이 친해지셨네요 근데.
해줬지, 같이랑.
<laughs>
같이. 아주 시원하죠. 오면 저랑 제일 먼저 인사합니다.
어. <laughs>
저랑 별로 안 괜찮네. 아, 아재다, 아재.
아이고.
조심, 조심.
어? Red red. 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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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블랙 블랙.
근데 뭐.
오, 유석! 와!
오.
지렸어.
어, 이거 와 이라노?
뭐야 저거?
지려버렸어.
이거 와 이라노 이거?
그대로 놔둬도 된다.
아, 놔도 돼요?
어, 그래 찍히더라고.
아. 휴대폰이 좋은 거라 그런가 보네요.
그런 거
아, 그 좀 좁혀도. 3 3 3 3 3 3.
윤석.
가자! 아, 까비.
서코!
밀어, 밀어.
쌍재현이 발목 괜찮아요?
발목 안 좋다 계속. 쉬운 게 낫지가 않네. 아이사!
형수님 뭘 안 하세요, 나오시면?
형님, 저 스테로이드 주사 한 방 맞으면 식빵이
야,
미끌미끌거리죠.
근데 그게 그러면 근육이 좀 약해진대.
아, 그러니까 그거는 이제 염증만 낫는 거고 재활운동 따로 해야죠, 당연히.
강해지는 거 아니에요? 아.
그렇지. 아니 근데 그래도 이 범위가 다르대. 그래요? 회복하는 속도랑 그 강도가 아예 달라진다.
아, 그래요?
저 지금 말짱해졌는데.
어.
그러니까 지금은 괜찮은데 또 다치면 그 회복하기 또 늦는 거야.
아,
그게
장기적으로
말 그대로 마약이네.
아, 그렇지, 그렇지.
모르겠어요. 스테로이드 몸에 좋은 거 아니에요?
자꾸 근데 그러니까 그게 한순간에 딱 낫게 해주긴 하는데 장기적으로 보면
네. 어.
장기적으로 자주 자주 쓰긴 안 다쳐지니까.
약해진다 하더라.